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이 공식 개막전 전북현대와 수원에프씨의 경기. 정말 올 시즌에 처음을 딱 지켜본다 보면은 어, 이승우
K리그로 돌아와서 아 K리그로 처음 예.
전에 두 감독이 만났을 때 김상식 감독이 이거 깐부 매치가 아니라 이제 이별 매치로 해야 된다. <laughs> 이제는 좀 바꿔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제 공식 개막전 심판 그리고 선수들이 어, 서서히 그라운드 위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
아, 끊었어요.
자, 여기서 미스가 나왔어요. 들어갑니다. 박규민, 박규민, 박규민 그리고 일류첸코 정면. 최철순. 자, 중앙 쪽에서 한번 공간을 만들어 봅니다.
아 좋습니다.
송민규의 패스 통과가
아,
아, 좋아요.
됐어요. 왼쪽 모서리 부근에서
어!
아,
자, 강하게 붙여봤습니다만 유현 선수가 잡습니다.
아, 이승우 선수가 빨리 나오네요.
어, 이승우 선수가 예.
정재용 선수와 함께.
자, 이승우 선수가 언제 나올 것인가가 초미의 관심사였는데 저희의 생각보다도 훨씬 더 일찍 나옵니다.
아,
뒤로 빼줍니다. 최후방의 김주엽. 일류첸코가 열심히 한번 압박을 해봤습니다. 니실라가 어깨로 떨어뜨려줬어요. 그리고 이승우가
어,
오, 열려 있어요.
뜁니다. 오른쪽에서 이승우 어떻게 할까요? 이승우 돌파 시도. 이승우 내줬습니다. 그리고 슛!
아,
아!
아!
맞고 굴절됩니다.
근데 어우 분위기가 수원에프씨 쪽으로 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네요.
지금 서로가 후반 시작과 동시에 공격적인 교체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전반전보다는 불꽃이 튀기는, 부닥치는 그런 경기네요.
예.
이게 바로우가 있으면 조금 더 또 다르게 할 수도 있는데, 바로우가 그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출전 때문에
어,
어,
어, 이승우!
이승우까지! 이승우 넘어졌어요.
아, 아,
네, 하지만 아무 상황 아니라는 판단. 자, 방금 전은 라스가 떨어뜨려주고 이승우가 들어가 봤던 공격 장면이었고,
자,
흘러나오는 공 세컨 볼 여전히 전북. 왼발로 쭉 밀어줍니다.
이거 걸려!
문선민! 아! 그리고 중앙 쪽, 중앙 쪽 슈팅은 강하지
성민, 송민규!
아,
못했습니다.
아,
자, 송민규 선수가 쏘지 못했고요. 재차 기회를 엿봅니다. 끊어집니다.
이러면 수원 역습이에요.
자, 수원 역습인데 나가야 되는데,
네, 나갈 수 있을까요?
이승우 쪽 봤어요.
어, 나갑니다.
자, 이승우 쪽이 열려 있습니다.
이승우예요.
이승우, 이승우 달려갑니다.
이승우예요.
앞쪽에는 구자룡, 일 대일 대결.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골 걸려!
아! 반대편에 다시 라스가 공을 받습니다.
아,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공격. 라스. 네, 맞고굴절. 자, 양팀 모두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터집니다.
여기서 일 대일 굉장히 좋았고요.
네.
양발 치고 나올 때 볼에 짝 걸렸군요.
여기서 이승우 선수가 어, 잘 잘랐어요, 지금.
네.
자, 빠져나오나요?
어, 어, 좋습니다.
문선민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문선민 중앙 쪽으로 슬금슬금 들어오는데요. 문선민. 네, 패스가 연결이 됐어요. 송민규!
야!
와!
들어갔어! 송민규!
야, 네.
송민규! 스코어 일 대 영.
아, 문선민 선수 드리블, 아, 거기에 패스가, 아, 기가 막혔네요.
야, 안 넘어지네요. 예.
끝까지 곽윤호 선수가 따라가 봤습니다만 이 패스는 뭐 예술이네요.
야,
야,
이 골의 절반 이상은 문선민에게 줘야 되겠네요.
네,
패스도 잘했고 퍼스트 터치도 너무 좋았고요.
그렇습니다.
아, 송민규 선수, 네.
끊어냈고요. 곽윤호 헤더.
자, 잘 싸워주고요.
네, 자, 백승호 선수도 지금 몸을 한번 들이밀어 봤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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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우 열려있어요.
이승우까지, 이승우까지 오른쪽에 이승우, 홍정호가 붙어 있습니다.
어!
넘어졌어요. 파울은 아닙니다. 네.
지금 이거 한번 아, 나왔는데요.
자, 홍정호와 이승우 선수가 붙어보는 장면이었습니다만 이 장면에 대해서는 반칙이 지적이 되지 않았고요. 자, 공식 개막전 네, 다 올라가 있는데요.
다 올라갔어요.
이렇게 홍정호 선수가
어,
어, 김현!
걷어냈고 김현!
아!
아.
김현의 슈팅이 벗어납니다. 네, 이렇게 결국 경기 종료. 디펜딩 챔피언 전북 현대 결국 지난해 한 번도 넘지 못했던 수원에프씨의 벽을 공식 개막전에서 넘어섰습니다.